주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제프 밴더스텔트의 복음의 언어 6장 믿음이 구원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하는 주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책은 총 5부로 되어 있는데요. 1부에서는 복음에 유창하게 되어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2부에서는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걸 소개하는데요. 4장, 5장, 6장이 그것입니다. 4장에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알아가다, 5장에서는 복음은 교리가 아니라 구원하는 능력이다 하는 내용을 우리가 나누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복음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믿음이 구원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이 질문에 함께 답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참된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의 큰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 안에서 좋은 소식을 만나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예수님을 가리키죠. 복음의 중심에는 늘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의 삶과 죽음, 장사됨과 부활을 떠난 좋은 소식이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이야기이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하신 일을 통해 능력으로 이루신 것이라면 우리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즉, 복음에 대한 인간의 마땅한 반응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노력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잡으려는 우리의 노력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를 아니면 무엇인가를 믿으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그것이 우리의 모든 존재와 행동을 주관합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은 우리의 믿음의 실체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믿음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그것은 아담과 하와의 실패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실패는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탄의 거짓말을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며 그분의 성품을 드러내는 전체적인 그림을 가지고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이 행하신 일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탄의 거짓말을 믿고 그들 자신이 행한 일을 신뢰했습니다. 그들은 거짓을 신뢰함으로써 그릇된 믿음의 썩은 열매를 거두었습니다. 죄가 그들의 모든 존재와 행실을 지배하게 된 것이죠. 결과적으로 그들은 죄책감, 수치심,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야고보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어떠한 행함을 낳습니다. 행함은 우리가 어디에 믿음을 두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이 행하신 일에 우리의 믿음을 둔다면 그 믿음은 우리를 구원할 것이고 우리의 행함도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다른 사람이나 다른 곳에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행함도 거룩하지 않는 행함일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진정 구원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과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계시입니다. 성령님의 역할은 우리의 불신을 드러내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욱 알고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신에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돌아서야 합니다. 불신앙이 큰 문제이죠. 그런데 이 불신에는 적어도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몰라서 불신하는 경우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그릇된 지식을 믿어서 생기는 불신입니다. 세 번째는 진리를 알지만 그 진리 안에 믿음을 두지 않아서 생기는 불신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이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정말 어떤 분이신지를 잘 모릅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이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인지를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구원이나 삶의 변화란 있을 수 없죠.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하신 일을 통해 하나님과 그분의 일을 믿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는 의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의 삶의 방식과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불신의 두 번째 종류는 거짓말을 믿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의 불신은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정보에서 비롯됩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에 대한 거짓을 믿게 하는데 성공했고, 우리도 늘 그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곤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특정한 진리들을 알아도 거짓에 넘어가기 때문에 그 진리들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도 변화될 수 있다 라는 책에서 팀 체스터 목사는 모든 죄악된 행실과 부정적인 감정의 뿌리에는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믿지 못하는 불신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는 우리 삶에서 죄를 다루는 데 유용한 네 가지 진리를 소개하는데요. 한번 잘 기억해 보시죠. 첫 번째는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을 통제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 진리는 하나님은 영광스러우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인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 진리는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을 바라볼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 진리는 하나님은 자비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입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네 가지 진리에 깊이 뿌리박을 때 우리는 거짓말 대신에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 머물 수 있을 것입니다. 불신앙의 세 번째 종류는 불신 가운데 사는 것이죠. 세 번째로 우리는 자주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정작 삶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믿어야 하는 진리를 알고는 있지만 실은 믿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인 이유는 우리의 불신의 죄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해 사해졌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알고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들을 믿음으로써 모든 거짓은 사라지고 진리가 우리의 삶을 진정 자유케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복음이 우리를 변화시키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복음에 유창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이제 두 가지 질문을 하고 마치려 합니다. 믿음이 우리의 삶에서 열매를 맺는다는 것에 대해 구체적으로 어떻게 여러분은 이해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행함은 어떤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무엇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의 믿음이 행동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한번 나누어 보시죠. 남은 한 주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 살고 복된 주일에 함께 만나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